아, 난 정말 책 쓰는 재주가 타고난 것 같다니까.
소설 잘 쓰신다고요?
네, 제가 쓴 걸 제가 읽어도 정말 재밌어요.
그러면 여기 한번 응모해보실래요?
이게 뭐예요?
엽서에 강릉 관련된 사연을 써주시면 저희가 이거 책으로 내드리는 거거든요.
아,
저기요.
네. 아, 무슨 일이세요?
아, 여기는 엽서를 전부 다 쓰시면 어떡해요.
예슬 씨에 대한 제 마음을 담기 위해 이렇게 많이 적었어요.
아, 뭐라고요?
예슬 씨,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.
제 타입 아니거든요? 아니거든요?
어? 예슬 씨, 예슬 씨. 아, 또 차요? 이번엔 정말 잘 될 줄 알았는데. 친구한테 다음 소개팅이나 받아볼까?